안녕하세요. 주식비즈니스입니다. 주님들과 삼표시멘트에 대해서 좀 구체적으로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할 텐데, 오늘자 이제 삼표시멘트가 추가적인 상한가를 기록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을 했다라는 것은 반영시킬 가치가 아직 남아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상한가를 기록을 한 거거든요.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은 얘 그럼 가치가 주당 어느 정도냐, 요거를 우리가 좀 파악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삼표시멘트의 진정한 내재 가치에 대해서 주주분들과 구체적으로 좀 살펴볼 텐데, 결론만 좀 미리 말씀을 드려보자면은 황금알을 낳는 거위의 주인입니다. 그래서 왜 그러는지 하나하나 좀 살펴볼 텐데, 지금 이제 4조 원짜리죠. 성수동 부지를 지금 삼표시멘트가 품고 있는 상황에서 자산 규모가 4조 원입니다. 자, 근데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거예요. 뭐냐면은 지금 이게 이제 79층으로 이루어진다라고 했죠. 그러면 이게 완공이 될 경우에는 공공기여가 얼마 정도 된다? 대략 6,054억 원이라고 지금 언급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공공기여니까는 뭐예요? 6,054억이 세금으로 서울시에다가 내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세금이 이 정도면은 순개발 이익이죠. Net profit. Net profit 같은 경우에는 이건 순이익 개발이 굉장히 지금 천문학적이다라는 반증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걸 봤을 때 세 가지를 추가적으로 좀 봐야 돼요. 왜냐면은 지금 삼표시멘트가 이제 정원오 관련주로도 지금 추가적으로 엮여있기 때문에 단기 정치 테마로 급등한 거 아니냐. 그러면 이거 재료 소멸되면은 끝난 거 아니냐. 굉장히 고민 많으실 텐데, 여러분들 지방선거가 언제예요? 6월입니다. 지방선거가 6월이에요. 몇 달 남았어요? 4달 남았어요, 지금. 그러니까는 재료 소멸까지는 우리가 지금 당장은 뭐 걱정하지 않아도 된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세 가지만 보고 삼표시멘트의 가치가 주당 어느 정도까지 지금 내재가 되어 있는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첫 번째 성수동 79층은 아시다시피 시멘트 공장이 아니라 사실상 황금알입니다. 이제 이 성수동에 있는 지금 삼표시멘트 부지 자체가 보유하고 있는 데가 서울숲 바로 옆이거든요. 서울숲 바로 옆이기 때문에 여기에 있어가지고 차익이나 개발 이익은 시멘트를 무려 수년치 파는 것과 맞먹습니다. 그리고 이제 만약에 79층짜리 건물을 짓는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삼표시멘트가 독점적으로 시멘트를 공급해 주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는 단순하게 지금은 이제 시멘트 제조업체가 아니라 막대한 개발 이익을 향유할 자산주로 지금 평가를 받고 있는 이러한 상황이다. 자, 근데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 폭등 자체도 정당화 가능해요. 왜냐면은 지금 우리가 이제 재무를 봤을 때, 물론 작년이죠. 2025년의 매출은 이제 나와봐야 합니다. 그래서 3월 29일 전까지 이제 25년 4분기 실적이 나오면은 사실상 이게 이제 나오게 될 텐데, 그 전의 흐름을 보시면 좀 아시겠지만은 EPS죠. EPS 주당 순이익이 대략 여러분들 2023년 주당 313원이었던 게 2024년 어떻게 됐습니까? 613원이었어요. 그러니까 두 배 증가했어요. 주당 순이익이 두 배 증가하고 여기에 있어가지고 이제 ROE죠. 여러분들 ROE도 이 부분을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9.04입니다. 거의 뭐 두 배 증가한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는 삼표시멘트는 테마가 없어도 주가가 두 배 가야 정상이었던 기업이었어요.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지금 삼표시멘트는 테마로 꼬시고 실적으로 가둔다. 이 주식시장의 필승 공식이 완성이 된 겁니다. 근데 여기에서 이제 정치 테마라는 강력한 터보 엔진까지 이제 정원오 성동구청장의 이제 지지율 상승이 주가에 기름을 부으기 시작했죠. 자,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이겁니다. 과연 얼마까지 갈 것이냐. 이거를 봐야 되는데 일단은 우리가 두 가지로 해석을 해야 될 것 같아요. 뭐냐면은 이제 삼표시멘트 본업의 가치랑 그리고 두 번째는 이제 이 부지 가치입니다. 자산 가치. 두 개를 합쳐야지 우리가 이제 얼마까지 볼 수 있냐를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 삼표시멘트의 본업 같은 경우에는 이제 operating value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시멘트잖아요. 시멘트인데 물론 뭐 건설 경기가 안 좋다라는 부분도 존재하지만은 일단은 삼표시멘트는 EPS라든지 ROE 자체가 2배 이상 증가를 했기 때문에 건설 경기는 안 좋아도 삼표시멘트의 시멘트는 뭐 어찌됐든 잘 팔린다라는 반증이잖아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는 지금 삼표시멘트는 본업만으로 PER 20배는 정당하기 때문에 얼마다 여러분들 1.32조 원의 가치가 있다. 이게 시가총액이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1.32조 원의 가치. 자, 근데 아시다시피 지금 삼표시멘트의 시가총액이 얼마죠, 여러분들? 1.5조 원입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그냥 이것도 모르고 지금 삼표시멘트의 가치가 1.3조인데 1.5조면은 자, 이거 너무나 고평가된 거 아니냐라고 주주분들이 많이 생각을 하실 거예요. 근데 본업의 가치는 이미 넘어섰어요. 근데 제가 서두에도 말씀을 드린 게 뭐였습니까? 얘는 지금 오늘도 상한가 간 것은 무언가의 가치를 반영을 시키려고 만든 것이다. 그 과정이 끝이 아니라 과정 중에 있는 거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얘는 두 번째 자산 관련해서 반영을 시키려고 오늘도 상한가를 기록을 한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성수동 마스터피스 자체가 약 4조 원인데 여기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지금 시총 1.5조 원에 이게 본업이니까는, 그렇죠? 본업에서 4조 원의 가치를 반영을 못 시키고 있는 상황인데 여기에서 이 4조 원 가치의 50%만 주가에 반영이 되어도 얼마야 된다? 2조 원이 여기에서 플러스로 추가가 돼야 된다라는 거예요. 2조 원이. 그러면은 본업 1.32조 원에다가 지금 이제 성수동 자산 가치죠. 4조 원인데 보수적으로 50% 디스카운트 시켜서 2조 원. 그러면은 얼마예요? 주당 27,800원입니다. 50%만 반영을 시키더라도. 근데 성수동 이거 79층 만드는데 누구 시멘트 쓰겠습니까? 삼표 시멘트의 시멘트가 여기에 막 계속 쓰인단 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삼표 시멘트의 매출과 영업이익도 같이 증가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시장이 광기에 휩싸인다라고 하면은 결국 4조 원 가치를 다 반영을 해준다라는 반증인데 순수히 다 반영이 된다라고 하면 얼마예요? 주당 46,300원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이 삼표시멘트는 자산의 가치가 뭐예요? 이 자산의 가치는 우리가 조급하게 생각할 필요가 없다라는 장작이다. 장작. 근데 여기에 이제 뭐예요? 여러분들 정치 테마까지 붙었잖아요. 자산이 장작이라고 하면은 정치 테마는 라이터입니다. 불이 붙는 속도를 가속화시킨다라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우리가 봤을 때 지금 삼표시멘트는 못해도 요 정도 가치인데 결국에는 뭐예요? 4조 원짜리 지갑 안에서 사실상 현금 1조 5천억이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반대로 1.5조 원짜리 지갑에 4조 원짜리 수표가 들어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얘는 시멘트 포대가 아니에요. 시멘트 포대인 줄 알고 사신 분들도 계실 텐데 열어보니까, 뚜껑을 열어보니까는 서울숲 79층 빌딩에 등기권리증이 들어있는 주식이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얘는 지금 여러분들 넉넉히 보세요. 만약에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은 그 조정은 뭐예요? 여러분들. 그 조정은 결국에는 하늘이 주신 기회입니다. 왜? 아니, 지선까지 얼마 남았습니까? 지선이 6월이니까는 사실상. 아직 많이 남았어요. 넉넉하게 보자고 여러분들. 그래서 이제 제가 운영하고 있는 텔레그램 방에서 이제 이러한 부분들 여러분들이 만약에 이제 어디까지 끌고 가셔야 되고, 근데 어디서부터 우리가 조심해야 될지, 반대로 조정이 나온다라고 하면 우리가 어디서부터 총알을 좀 장전을 시켜야 될지, 이러한 부분들 좀 잡아드리고 있고, 그와 동시에 이제 시장에서도 아시다시피 우주 관련주들이 급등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소통방에서도 이제 뭐 어중이 떠중이 우주 관련주가 아니라 딱 요겁니다. 여러분들 요 주식까지 준비했으니까 좀 챙겨가시길 바랄 텐데요. 첫 번째는 지금 이제 뭐 일론 머스크가 우주에다가 데이터 센터를 쏘아 올린다라고 했죠. 근데 아시다시피 데이터 센터가 우주에 가면은 우주에서 뭐가 일어납니까? 방사능이 일어납니다. 방사능. 그래서 사실상 이게 HBM이 아무리 좋아도 우주에서 이 GPU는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1초 만에 타버려요. 그래서 지금 이 해당 기업은 이 칩을 감싸서 살려낼 수 있는 유일한 생존 기술을 지금 보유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 있어가지고 이 기술을 이미 2023년에 엔비디아로부터 도장을 이제 받았습니다. 엔비디아가 인정하고 도장을 찍었어요. 뭐 설명은 필요가 없죠. 하지만 우리가 더 중요하게 봐야 될 것은 지난달 미국 초대형 기업으로부터 극비 공장 실사가 완료가 된 기업입니다. Due diligence라고 해가지고 사실상 공장 문을 닫고 진행된 실사였어요. 그래서 이거는 곧 대형 계약이나 M&A가 임박했다라는 가장 강력한 시그널이 되겠죠. 그리고 네 번째로는 지금 이 기업은 휴머노이드의 두뇌를 지킬 초격차 cosmic shield에 대한 검증도 통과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로봇도 우주로 가야 되는데 로봇에 적용되는 반도체 차폐 기술, 방사능 이제 차폐 기술 필수인데 로봇까지 검증이 끝났습니다. 그래서 로봇까지 지배하는 완벽한 쌍끌이 재료에다가 우주 AI 칩 직접 설계, 이제 fabless가 되겠죠. 예, 이러한 기업으로 지금 진화하고 있습니다. 사실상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시총이 1,300억에 영업이익률이 이제 본업만으로 64.91%, 순자산은 삼표시멘트의 2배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기업 제가 소통방에서 이렇게 남겨드렸으니까는, 자, AI가 머리라면은 이 기업은 머리를 보호하는 황금 헬멧이다. 이 주식 꼭 한번 확인해 보시길 바란다 라고 제가 소통방에서 남겨드렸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 주주분들도 삼표시멘트에 대한 대응 전략 미리미리 확인하시고, 그리고 이제 지금 시장 우주뿐만 아니라 순자산이 삼표시멘트보다 2배 많기 때문에 이 주식까지 우리가 같이 품고 가면 좋겠죠. 그렇죠. 그래서 이 소통방을 지금 이렇게 무료로 운영이 되고 있으니까는 편하게 입장하시고요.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입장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제가 한 분 한 분 초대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삼표시멘트에 대해서 좀 분석을 도와드렸는데 주주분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세계적인 휴머노이드 기술 발전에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해결하지 못한 난제로 남아있는 분야가 있습니다. 바로 배터리인데요. 현재까지의 휴머노이드는 비약적인 기술 발전을 이륙시켜서 벌써부터 이렇게 사람을 복제하는 수준의 휴머노이드 기술을 중국에서는 선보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보시면은 완전 인간을 모방화하는 이러한 휴머노이드 개발 발전 단계에 진입한 것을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요. 하지만 결정적인 문제는 이 휴머노이드 로봇이 20kg 이상의 무게를 상하차하는 이러한 단순 반복 작업을 하더라도 평균적으로 1시간을 못 가 멈추는 현상이 전 세계 공통적인 문제로 감지가 되고 있고, 이게 이제는 심각한 수준까지 집중 조명이 되고 있는 상황입니다.
현대차가 조단위를 투자해 인수한 이 보스턴 다이나믹스의 아틀라스 같은 경우 배터리 용량은 세계 최고 수준을 보여주고 있어요. 무려 3700와트시입니다. 자, 이는 단순히 걷는 정도면 4시간 이상을 구동을 할 수는 있지만은, 자, 여기에서 유리기판이나 엔비디아 실적 발표에서 강조한 이 고도의 추론 작업을 통과한 이 AI, 고도의 AI 반도체를 적용을 시키더라도 무거운 짐을 드는 순간 1시간도 못 가 멈추는 현상이 감지가 되고 있어요. 그리고 이제 테슬라의 옵티머스 이 배터리 용량도 오히려 보스턴 다이나믹스보다 더 적은 2300와트시이고요. 유비테크의 워커 S1마저 단 2000와트시로 배터리 용량이 기술의 한계를 막아버리는 이러한 현상을 생성시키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이 난제 해결사로 현재 이 전고체 배터리가 재차 지금 불씨를 지피고 있는데요. 이는 액체 전해질을 고체로 대체를 한 것이고 화재 위험까지 낮으면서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대량 양산까지 유리합니다. 그래서 현재 휴머노이드의 최종 난제라고 불리고 있는 이 배터리의 마지막 퍼즐에 적합한 수준이다라고 강조를 하고 있는데요. 하지만 결국 이 전고체 배터리도 이 방전 시간이라는 것은 존재하기 때문에 인류는 오히려 영원한 수명을 가진 불멸의 배터리, 인피니트 배터리를 요구할 수밖에 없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현재 미 항공우주국인 나사와 그리고 테슬라는 이 배터리 수명을 종결을 짓기 위해 유일한 해결책으로 원자력 배터리, 즉 nuclear 배터리, 핵 배터리를 제시한 상황입니다. 이 원자력 배터리, nuclear 배터리는 작년 미국의 한인 과학자인 이 권재환 교수님이 현존하는 가장 강력한 원자력 배터리를 개발을 했는데 성공했다라고 밝혔는데요. 핵 폐기물에서 발생한 이 방사성 동위원소를 적용을 했을 시 현존 기술로는 전기를 10% 미만밖에 발생을 못 시켰지만 이 교수님의 기술을 적용을 시켰을 경우 자, 무려 60% 이상의 전기를 만들어낸다라는 이러한 사실이 밝혀져 지금 현재 미국 국방부죠. 미국 국방부의 지원을 받아 상용화를 추진 중인 상황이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동전 크기의 이 원자력 배터리, nuclear 배터리는 단 한 번의 충전이 필요 없이 100년 이상의 에너지를 제공을 하며 그리고 나노와트부터 킬로와트 이상까지 광범위한 전력 생산이 이 동전 크기만한 배터리에서 다양하게 발생이 가능하기 때문에 휴머노이드 로봇의 동시다발적 초대량 양산뿐만 아니라 심지어 우주까지 초과할 수 있는 한계 없는 영역으로 미국 국방성의 주도로 양산 계획이 좀 가속화되고 있는데요.
최근 미국 최대 커뮤니티 레딧에 따르면 이 원자력 배터리는 대량 양산 바로 직전 단계인 파일럿 단계에 진입을 했다라고 밝혔고요. 이마저도 곧 종료되어 양산에 이르게 될 것이다라는 주제가 나와서 한동안 세관의 관심까지 좀 끌었는데요. 하지만 이 해당 기업의 경우 이 핵배터리 본격 양산에 필요한 장비를 개발 전인 2015년부터 공급해왔다는 사실이 외신 뉴스를 통해서 추적을 할 수 있었고요. 놀랍게도 국내에 일찌감치 상장이 된 기업이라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이에 관한 원자력 배터리 반도체 특허까지 이미 한국 원자력 학회 등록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더욱더 충격이 아닐 수가 없는데요. 실제로 좀 차트를 들어보시면 거래 대금이 없이 앞전의 매물을 가볍게 요렇게 좀 소화시킨 부분을 볼 수가 있습니다. 신고가 상황이고요. 그 전에 앞전 매물을 그대로 삼켜버렸는데요. 이를 토대로 세력들의 강력한 2차 사이클을 더욱더 확실히 좀 기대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지금 해석이 되고, 최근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안 그래도 가볍지 않은 시가총액 2조 원에서 8조 원까지 기록을 했지만 이 해당 기업은 단 800억 원에 불과하기 때문에 오히려 긁지 않은 복권이지 않을까요? 그래서 내가 최근 두산 에너빌리티, 한화오션, 이수스페셜티 케미컬, 레인보우 로보틱스 등 이러한 주도 테마에서 만족할 만한 수익을 못 봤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제는 아쉬워할 필요가 없이 이 단 한 종목, 긁지 않은 복권주만 여러분들께서 긁으신다면 수익에 대한 고민은 해결되지 않을까요? 하다못해 매수보다 종목 이름이라도 확인하시는 게 여러분들 투자 판단에 있어서 도움이 되지 않을까요? 그래서 대규모 휴머노이드 군단 가속화와 배터리의 최종 종결을 짓는 이 주식으로 여러분들의 큰 부를 만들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상단에 보이시는 제 개인 번호로 핵이라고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은
한 분 한 분 공유를 해드릴 텐데 종목 확인하시는 방법 3초만 투자해 주시면 됩니다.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링크가 있는데요. 여기서 자, 터치 한 번만 해주시면은 간편 문자 보내기 링크가 있습니다. 네, 요거 터치만 해주시면은 제 핸드폰 번호를 굳이 칠 필요 없이 3초 이내로 바로 문자 보내기 가능하시니까요. 한 분 한 분 확인 후에 해당 종목의 이름이 무엇인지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할 텐데요.
자, 이 종목 이름이 어떤 것이고, 자, 이를 토대로 매수가 어떻게 잡아야 되고 최종적인 양산 일정이 어떻게 되는지 이러한 부분을 공유 드릴 테니까 꼭 한번 확인하시고요. 100% 무료입니다. 이 긁지 않은 복권주, 이 주식으로 큰 부를 만들어 가시길 바라겠습니다.